자, 삼차함수가 나와 있고 극대값과 극소값의 절대값이 같고 그 부호가 다르다. 그런 이걸 식으로 표현하면 뭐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해서 서로 더하면 영이 되겠지, 맞지? 어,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다. 맞지? 그러면 극대값, 극소값을 구하면 됩니다. 극대값, 극소값은 함수값입니다. x값이 아니야. x를 어디에다가 에프엑스에 대입한 겁니다. 우선은 극대부터 구하면 자, f'(x) 육 엑스 제곱 그 다음 십팔 엑스 더하기 십이, 육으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가 되고 그러면 육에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어, 그리는 연습 좀 자주 하세요. 삼차함수 이렇게 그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극소를 가지고 여기에서 극대를 가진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극대값을 구하려면 여기에다가 일을 대입해야 돼. 에프 일을 구하는 겁니다. 그럼 일 대입하면 얘는 삼, 그 다음에 오 더하기 a, 여기가 오 더하기 a가 되고 이를 대입하면, 이를 대입하면 여기에 대입하면 여기는 사 더하기 a가 나옵니다. 이건 그냥 간단하게 계산했다. 그러면 얘랑 얘랑 더했을 때 얘랑 얘랑 더하면 이 에이 더하기 구가 나오는데 얘가 절대값은 같고 부호 반대면 더하면 영 되면 되겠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 그러면 십을 곱하면 마이너스 사십오. 그런데 절대값 씌우면 답은 사십오.